피곤을 극복하는 노하우. 오늘 몸이 노곤하니 피곤하다. 그러면 이제 한국에서는 보통 찜질방 요즘 많이 가죠. 어, 찜질방이라는 게 사실, 어, 최근 들어서 몇십 년 사이에 등장한 건데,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아마 팔십 년대도 그렇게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육십 년대, 칠십 년대는 찜질방이라는 것 자체가, 어, 존재하지 않았고, 아마 팔십 년대 이후에, 에, 찜질방이 예, 서서히 공급이 되다가 최근에는 뭐 엄청 많죠. 찜질방에서 이제, 어, 잠을 자는 분도 계실 정도로. 그래서 한국에서 이제 피곤을 극복하는 그런 방법 중에 하나로 이제 찜질방에 가서, 어, 땀을 흘리면서, 어, 그렇게 이제, 예, 시간을 보내는 경우가 많은데, 현대인들은 정말 피곤합니다. 직장생활, 사회생활, 또 가정생활도 그렇고 인간관계라는 게 사실 피곤 속에서 이루어지는 건데, 이 피곤을 풀기 위해서 이제 잠을 자고, 잠. 그 인간에게 그 잠, 잠이라는 게 참 소중한 건데, 건강을 유지하고 피곤을 풀기 위해서 최소한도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정도, 이제 개인의 그 체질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는 있는데, 최소량이 이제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정도, 어, 잠을 자야 된다고 합니다. 잠을 안 자면은, 어, 피곤이 풀리질 않죠. 에, 여가를 즐기고 피곤을 풀기 위해서 또, 어, 잠을 잘 뿐만 아니라 여가 생활을 한다. 취미 생활, 좋은 취미 생활도 하고, 또 환경을, 에, 변화시켜도, 어, 여전히 필, 풀리지 않은 그 피곤이, 에, 우리 몸속에 남아있게 되는데, 그 이런 피곤을 어떻게 풀어야 될 것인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에, 모, 몸에 피로함이 있고 몸이 피곤하게 되면은 이 삶의 그 생기와 에너지가 떨어지게 되죠. 삶의 에너지와, 에, 생기를 약탈해가는 것이 이제 피곤인데, 이 피곤의 정체가 뭔가, 영적으로 우리가 이제 영적으로, 어, 믿음의 세계에서 이 피곤의 정체라는 것이 무엇이며 어떻게 우리가 이 피곤을 물리치고 힘차게 살 수 있을까, 이 비결을, 이 비법을 오늘 이, 에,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들에게, 에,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기대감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세 가지 사항에 대해서 여러분과 나눠보고자 하는데, 첫 번째, 이 피곤이라는 게 뭐냐 하는 거죠. 피곤의 정체는 무엇이냐. 우리가 이제 믿음 생활을 하면서 영적으로 생각할 때 이 피곤의 정체를, 우리가 피곤이라는 게 뭔지를 두 가지로 정의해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할 때 피곤, 피곤이 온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 또 하나님과, 아, 커뮤니케이션을 나누지 않게 되면 인생은 피곤하게 된다.
어, 직장 생활이나 사회생활, 어, 돈 버는 일에 어, 인생의 쾌락에 빠져서 하나님을 멀리하고 심지어는 이제 주일 예배도 빼먹고 어, 교회 봉사도 하지 않고 하나님 섬기는 일을 멀리하게 된다. 그러면은 인생 자체는 어, 잠깐 빛나고 인기를 끌지는 모르겠지만 어, 어느 날인가 갑자기 자기 자신이 피곤해, 에, 피곤의 한가운데 에, 서 있게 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몸이 좀 찌뿌둥하고 이상한 것 같아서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아보면 암 선고를 받게 되고 이런 경우가 많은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할 때 인생은 피곤해진다. 그다음에 두 번째, 꿈과 믿음을 상실할 때 인생은 피곤하게 된다. 구약을 대표하는 인물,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가 있습니다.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이 선지자들과 대결을 해서 우상, 어, 이방신을 섬기는 이 거짓 선, 선지자들과 대결해서 그 그레이트 빅토리, 위대한 승리를 체험했는데, 에, 그 순간에 그 이세벨 여왕, 그 이세벨 그 우상을 섬기는 그 악독한, 어, 여왕, 그 이름이 이세벨인데, 이세벨. 이세벨이 그를 죽이려고 하자, 엘리야를 죽이려고 하자 인간 본연의 모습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선지자가 갑자기, 에, 우울증에 걸려서 이세벨이 죽이려고 한다고 그러니까 갑자기 두려움 가운데서, 어, 피곤해지면서 인간 본연의 모습으로 돌아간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 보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라든가 그 이스라엘의 구원의 꿈을 상실하고, 어, 자기를 죽인다고 얘기했던 그 이세, 이세벨, 이세벨을 피해서 도망가는 나약하고, 어, 피곤한 사람으로 전락해버렸다. 이게 이제 성경이 우리들에게 주는 그 메시지인데요. 피곤을 극복하는 노하우 두 번째는 피곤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극복될 수 있다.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으로 극복될 수 있다. 에, 피곤할 때, 영적으로, 어, 피곤할 때 하나님께서 죄를 사해 주셨다는 이 믿음을 가지면, 어, 이 피곤이 극복될 수 있습니다. 시편, 어, 백삼 편 삼 절로 오 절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인데요. 시편 백삼 편 삼 절로 오 절 말씀. 어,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내 청춘을 독수리와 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시편에 이런 귀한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어, 하나님께서 나의 죄를 사해, 아, 사해 주셨구나, 어, 용서함을 받았구나, 이런, 어, 큰 믿음이 있을 때, 어, 피곤이 극복될 수 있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인간의 연약함을 체험하시고 어, 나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셨는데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죄 용서함을 받고 파멸에서 구속함을 받게 되면 어, 피곤을 극복하고 힘차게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피곤한 자에게 한없는 능력을 부어주시는 전능자이십니다. 성경에 이사야서가 있는데 이사야서 어, 구약, 구약의 이사야서 사십 장 이십팔 절로 이십구 절에 보시면 아주 귀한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 여러분 찾으셔가지고 꼭 밑줄을 그어놓으시기 바랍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 힘을 더하신다. 이사야서 사십 장 이십팔 절로 이십구 절 말씀 여러분 찾으셔서 이렇게 밑줄 쫙 이렇게 밑줄도 그어놓으시고, 아, 이 말씀 정말 나에게 너무 은혜가 되는 귀한 말씀, 피곤을 극복하는 노하우 이렇게 서, 거기다 이렇게 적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아까 말씀에 이어서 이제 그 엘리야 얘기가 이제 그 열왕기상 십구 장에 보면 자세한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 한번 열왕기상 십구 장 한번 찾아보세요. 제가 말씀드린 그 엘리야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는데, 그래서 이제, 에, 아까 말씀에 이어서 피곤에 지친 엘리야가, 아, 광야로 도망가서 로뎀나무 밑에서 죽기를 간구합니다. 이제 그 우울증 걸린 사람들 그런 증상 보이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천사를 보내서 어루만져 주시고, 어, 토닥토닥 해줬다는 말씀이에요. 물과 떡을 먹여주셨습니다. 먹을 것도 주시고, 그리고 호렙산 동굴 앞에서 세미한 음성을 들려주시고 엘리야가 새롭게 일할 힘과 에너지를 공급해 주셨다. 이게 이제 열왕기상 십구 장에 나오는데 여러분 한번 찾아서 그 내용들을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피곤을 극복하는 노하우 세 번째는 여호와를 앙망할 때 피곤이 물러간다. 이 앙망, 여호와를 앙망한다는 말이 무슨 말인가? 이게 이제 성경에만 나오는 말이고 평상시에는 잘 안 쓰는 말이죠. 여호와를 앙망한다. 예, 이 말은 이제 한마디로 말하면 여호와를 기다린다. Wait for, wait for him. 여호와를 기다린다 이런 뜻인데 조금 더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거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다린다, 기대한다. 그러니까 믿음을 가진 사람은 어떤 environment, 어떤 환경 속에서도 기다리는 거죠. 인내심을 가지고 끈질기게 기다린다. 그러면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그 풍성한 속량을 넘치게 받아서 새로운 힘과 에너지를 얻게 된다는 거예요. 시편, 시편 백삼십 편 칠 절 말씀. 여기에 보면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 이런 구절이 나오는데 거기다가 이렇게 밑줄을 그어놓으시고 이제 은혜스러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은혜를 받으셔야 돼.
여호와를 기다린다. 이 말의 뜻은 예수님 안에 소망을 둔다는 의미예요. 예수님 안에 소망을 둔다. 내가 갖고 있는, 내가 손에 쥐고 있는 그 저금 통장, 은행 통장, 내가 손에 쥐고 있는 그 캐시, 현찰, 거기에 소망을 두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에 소망을 두는 게 아니라, 물론 그게 어, 나쁘다는 의미는 아니, 아닙니다. 본질이 무엇인가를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예수님 안에 소망을 두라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은 오직 예수님 안에 소망을 두어라. 시편 육십이 편 오 절에 보면, 시편 육십이 편 오 절에 보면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그러니까 인간의 소망이라고 하는 것은 물론 물질로부터도 옵니다. 잠깐, 잠깐이죠. 이게 잠깐. 가족으로부터도 오고 잠깐. 그렇지만 그 본질과 영원한 소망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거죠. 하나님으로부터, 구세주로부터 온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 안에서, 예수 안에서 소망이 불타오르는 사람은 다른 사람보다 갑절을 일하고도 어, 피곤하지 아니하고 힘차게 내일과 미래를 향해서 달려갈 수 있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사, 십삼 절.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그 해답이 적혀 있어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구절은 여러분이 암송을 하셔야 돼. 암송이라는 게 뭐 시험 공부하듯이 이렇게 외우, 외울 필요는 없고 성경 말씀을 어, 여러 번 읽으셔야 돼. 여러 번. 여러 번 읽으면서 밑줄 그어 놓고 거기다 쓰기도 하고 자꾸 듣고 그럼 저절로 외워지는 거죠. 이게 이제 외우려고 어, 애를 써서 외운다기보다는 시간이 지나면서 저절로 찬송가도 저절로 외워지고 암송이 되고 성경 구절도 저절로 외워져야 되는데 그 방법은 자꾸 들어야 돼. 그 구절을 자꾸 듣고 자기가 자꾸 입으로 또 어, 성경을 찾아서 밑줄을 긋고 자꾸 이렇게 어, 자기가 입으로 그 말을 또 읽어보는 것도 중요하겠죠. Reading, hearing, reading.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제가 이렇게 하는 것처럼 어, 중요한 구절 이거 외워야 됩니다. 이런 게 있으면 세 번씩 읽어보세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래서 어, 기억력이 좋아서 바로 외워주시는 분도 있겠지만은 기억력이 좀 떨어지시는 분도 실망하지 마시고 자꾸 읽으시면 돼. 자꾸 읽고 자꾸 들, 듣다 보면은 어, 기억력이 좋아집니다. 자, 오늘 어, 피곤을 극복하는 노하우 이 메시지 들으신 여러분들 참 귀한 믿음을 가지신 분들입니다. 오늘 어, 여러분과 함께 노하우 세 가지를 살펴봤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할 때 피곤하다. 그런데 피곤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극복될 수 있다. 하나님을, 여호와를 앙망할 때 피곤이 물러간다. 앙망이라는 것은 기다린다는 뜻인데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그런 의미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 안에 소망을 두어, 두어야 된다. 그러니까 영혼이 피곤한 근본적인 원인은 죄 때문이다, 죄 때문이다라고 성경은 우리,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믿음과 꿈을 상실할 때 피로감이 갑자기 몰려오는 거예요. 자, 오늘 이 에, 피곤을 극복하는 노하우 메시지를 들으시는 여러분, 어, 여호와를 앙망하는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날마다 매 시간마다 힘차게 힘차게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